예, 이제 오늘로 다니엘서를 마치게 됩니다. 다니엘서는 아, 결국 종말론적인 계시를 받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다니엘 십이 장은 두 문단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먼저 일 절에서 삼 절은 힛데겔 강가의 예언기사 본론 중 마지막 제사 부에 해당합니다. 여기서는 말세의 대환란과 최후의 대심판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사 절에서 십삼 절은 힛데겔 강가의 예언 기사 가운데 마지막 결론부입니다. 종결부고요. 예언의 성취에 대한 문답과 아, 문답입니다. 문답과 예언 봉함 명령에 대해서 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가운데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새 번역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입니다. 그때 너의 백성을 지키는 위대한 천사장 미가엘이 나타날 것이다. 그리고 나라가 생긴 뒤로 그때까지 없던 어려운 때가 올 것이다. 그러나 그때 그 책에 기록된 너의 백성은 모두 피하게 될 것이다. 그때란 말세 대환란을 가리킵니다. 아, 그때가 되면은 미가엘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아, 다시 말해서 천사의 아, 보호를 받아서 나라가 생긴 뒤로 그때까지 없던 어려운 때가 올 것이지만 천사의 보호를 받아서 그때 그 책에 기록된 너의 백성은 모두 피하게 될 것이다 라는 기록입니다. 즉 이 말씀은 대환란 속에서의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심을 상징하는 말입니다. 아, 우리 성도들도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어렵고 힘들고 거칠고 그리고 절망과 좌절 가운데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고 여러 가지 환난 가운데 여러 가지 역경 가운데 주저앉고 싶을 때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여러 가지 아픔과 괴로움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모든 인생이 당하는 일들이에요. 모든 인생은 다 이러한 어려움을 겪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천사를 동원해서라도 지켜주시고, 여기서 말하는 그 책에 기록된 사람들, 즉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피할 길을 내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성도는 세상에서 살아갈 때 핍박과 박해를 당할 수밖에 없어요. 성도가 정이라면 세상은 부정입니다. 성도가 거룩과 성결이라면 세상은 온갖 협잡과 그리고 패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세력이 만날 때, 예를 들어서 흑과 백이 만나면 이 백이 흑에 의해서 더럽혀지기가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늘 고난을 당하고 늘 고통을 당하죠. 이게 교회의 역사잖아요. 그런데 교회가 이렇게 핍박을 당하고 아픔을 당할수록 오히려 교회는 부흥하고 성장했어요. 그래서 교회의 역사는 피의 역사, 순교자, 피의 역사가 되는 것이고, 순교자의 흘린 피는 교회의 씨앗이 되는 그러한 놀라운 믿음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어 왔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지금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피할 길을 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바로 여기서 등장하고 있는 것이 그 책이에요. 이 책은 생명책입니다. 이미 다니엘, 다니엘 때부터 요한계시록에서 사도 요한이 그 생명책에 관한 환상을 보죠. 그 생명책의 환상을 보기 전 약 육백 년 전에, 약 오륙백 년 전에 이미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 먼저 생명책에 관한 환상을 보여주셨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그 책에 기록된 자들이 바로 나의 백성이 될 것이고, 그리고 그들을 요한계시록에서는 칠 년 대환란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이때까지 없었던 그 모든 어려움 가운데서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피할 길을 보여주시고 천사가, 천, 천사장 미가엘을 통해서라도 지켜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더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동행하시잖아요. 성령께서 내주하시잖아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지켜주시고 가장 선한 길로 보호해 주시며 인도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이 절 보면요. 그리고 땅속 티끌 가운데서 잠자는 사람 가운데서도 많은 사람이 깨어날 것이다. 뭡니까? 부활이에요.
다니엘이 부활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일 절에선 생명책에 대해서 말하고 있죠. 이 절은 부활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다. 천국이죠. 또 어떤 사람은 수치와 함께 영원히 모욕받을 것이다. 지옥입니다. 즉 다니엘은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이미 사도 요한보다 오륙백 년 전에 이미 부활과 영원한 생명, 즉 천국과 영원한 멸망, 즉 지옥에 대해서 이렇게 계시로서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은 부활, 모든 사람이 다 부활하게 될 터인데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영원한 수치와 함께 영원히 멸망할 것이라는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삼 절에 보면요, 지혜 있는 사람, 여기서 지혜 있는 사람이 뭡니까? 이 세상에 살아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세주가 되신다는 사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라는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이 비밀을 깨닫는 자가 지혜 있는 자예요. 이 비밀을 아는 자가 명철한 자입니다. 다니엘과 같이 이 비밀을 알고 있는 사람은 다니엘과 똑같이 지혜로운 자예요. 이렇게 지혜 있는 사람은 하늘의 밝은 빛처럼 빛날 것이요, 다시 말해서 지혜 있는 사람에게는 영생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는 사실을 우리가 인지하고 확실히 깨닫고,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잖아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명철한 사람이고 세상 어떤 사람보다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왜요? 영생에 가는 길을 알기 때문에요. 어떻게 해야 하나님 나라로 그 잃어버린 에덴 동산을 회복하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지혜와 명철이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혜 있는 사람은 하늘의 밝은 빛처럼 영원한 생명을 얻어서 빛나게 될 것이고, 많은 사람은 옳은 길로 인도한 사람, 내 지혜를 가지고 그것을 깨달은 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의 우둔함을 깨치고 그들의 미련함을 각성시키고 그래서 그들을 하나님 나라로 인도한 그 사람은 별처럼 영원히 빛나게 될 것이다.
즉 하늘의 보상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즉 생명, 생명을 얻은 사람, 그리고 생명을 구원한 자에게 주시는 하늘에서의 상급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과 동일한 거예요. 그러니까 일 절, 이 절, 삼 절 모두 요한계시록에서 요한이 기록하고 있는 것과 동일한 것을 다니엘이 종말의 때 기록하, 종말의 때를 바라보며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사 절입니다. 그러나 너 다니엘아, 너는 마지막 때까지 이 말씀을 은밀히 간직하고 이 책을 봉하여 두어라. 많은 사람이 이러한 지식을 얻으려고 왔다 갔다 할 것이다. 이 말씀을 은밀히 간직하고, 오늘 우리 성경에서는요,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이 글을 봉함하라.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오해를 하면 안 됩니다. 이 글을 봉함하라. 이 글이 뭡니까? 다니엘서예요. 다니엘서를 봉인해 두라고 말하는 거예요. 봉인하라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봉인하라는 것은 이것을 아무에게도 보여주지 말라, 이런 뜻을 우리가 해석하면 안 돼요. 봉함하라, 즉 감춰둬라, 이런 의미가 아니라 그 당시 그 페르시아 제국, 바벨론도 마찬가지고 페르시아 제국도 그 역사서 어떤 기록이 있으면 한부 그 원본을 반드시 역사 기록으로 남겨야 돼요. 그리고 그것에 대한 필사본들을 돌리는 거예요. 필사본들을. 원본은 남겨두는 거예요. 후대를 위해 간직하는 거예요. 이게 봉함이라는 의미예요. 원본은 봉함에 두고 기록에 남겨두고 그 원본에 대한 필사본을 가지고 사람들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봉함에 두라는 의미는 그것을 대대도록 세세토록 후손들이 읽을 수 있도록 남겨두라는 겁니다. 그래서 후손들도 모두 이 다니엘서의 기록을 보고 그들로 하여금 지혜를 얻게 하라는 거예요. 그들로 읽게 하라는 겁니다. 즉 봉함에 두어서 아무도 못 읽게 해라, 이게 아니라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다 읽게 해라. 대대손손 자자손손 세상 종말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에게 이 다니엘서를 읽히게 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봉함하라는 뜻입니다. 그것이 구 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구 절 말씀에도 보면 그가 이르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하라. 마지막 때까지 이 글을 간수하고 후대 사람들에게도 봉함하여 읽히게 하라는 거예요. 원본이 남아있으면은 그걸 필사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복음은 말세에 이르기까지, 종말의 그때까지 전해야 함을 말해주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다니엘서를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 이 복음, 다니엘을 통해서 전해진 이 복음이 사도 요한을 통해서도 그대로 요한계시록에서 전해졌고요. 종말의 때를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지혜 있는 사람이에요. 명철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우주의 끝을 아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어떻게 장차 이 세계가 될지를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헤아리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크신 섭리를 우리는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장차 이 세계가 어떻게 될지, 왜요? 어떻게 알아요? 예수님께서 재림주로 오신다는 사실 알잖아요. 하나님의 백보좌 심판 있을 거 알잖아요. 그리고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으로 인도함 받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마귀와 함께 무저갱으로 지옥으로 떨어지는 거 알잖아요. 지혜 있는 거예요. 명철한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구원받은 믿음의 백성이 되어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단 하나의 복을 가지라면 구원의 복이에요. 그거 이상 큰 복 없습니다. 다른 거 다 잃더라도 사도 바울처럼요, 내가 모든 것 다 잃더라도 난 구원, 그거 하나만을 쥐겠습니다. 이것이 가장 소중한 복. 이게 지혜예요. 이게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사도 바울은 참 지혜롭고 명철한 사람이에요. 내 모든 것을 내가 다 배설물로 여깁니다. 나는 십자가만 있으면 됩니다. 구원. 그러므로 나는 십자가만 자랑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이요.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이것이 바울의 고백이잖아요. 이게 지혜예요. 저는 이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만 자랑하고 나의 구원이 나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큰 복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게 임했음을 우리가 감사하면서 날마다 기쁨과 감사함 가운데 하루하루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사는 복된 심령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